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마이크를 네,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 네, 전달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조이뉴스 이십사의 임영 기자입니다. 어, 최근에 방탄소년단이나 샤이니 같은 좀 선배 보이그룹들이 나와서 활약하고 있는데 좀 보이그룹 대전에 함께 임하게 된 각오도 궁금하고 이번 앨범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무엇인지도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어, 시기가 네, 거의 뭐, 네, 대전 수준이 아니라, 네, 그렇죠. 어, 어때요? 방탄소년단 그리고 샤이니 선배들과 활동을 겹치게 됐는데, 네, 임하는 자세.
어, 네. 효진입니다. 어, 일단 저희들이 이제 연습생 시절 때 항상 이렇게 보면서 어, 되게 동경의 대상이셨거든요. 방탄소년단 선배님들과 또 샤이니 선배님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또 같은 시기에 또 같은 활동을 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또, 저스트.
네, 제이어스입니다. 저희 온앤오프가 온앤오프만의 밝은 에너지로, 밝고 청량한 에너지로 뭔가 대중분들께 또 그 선배님들과 다른 매력을 뽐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다른 매력이 있다, 우리는. 네, 또 있어요? 네, 또 이야기할 멤버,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없나요? 네. 자, 어, 아니, 어때요? 방탄소년단이랑, 어, 샤이니 선배들. 솔직히 그 선배들의 노래를 듣고 안무 연습도 많이 하고, 어, 그러지 않았나요? 어, 어떻게 보면 교과서 같은 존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거의 저희가 방탄소년단 선배님은 음, 거의 컴백을 하실 때마다 안무를 거의 커버를 했었어요.
그쵸. 네, 마지막.
그 정도로 존경했던
네, 네, 네. 네. 자, 와이엇 어땠어요? 네.
네, 와이엇입니다.
어때요?
일단은 연습 기간이 긴 만큼 이제 많은 선배 선배님 가수분들의 이제 춤이나 노래나 이런 걸 많이 커버했었는데요. 일단 샤이니 선배님이나 방탄 선배님은 진짜로 커버를 너무 많이 했었어요.
아, 그쵸.
옛날 네, 너무 많이 했었고 그만큼 진짜 저희가 이번 무대 같이 서면서 대전이라기보다는 뭔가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잖아요.
네. 너.
어떻게 보면 저희가 십 개월 공백기 기간 동안에 네.
그렇죠. 원래는 항상 영상으로 보고, 보고 있다가 멈춤 누르고 또 연습하고 했던, 있던 멤버들이 어, 그런 선배들을 실제 보는 거죠. 그 무대를 직접.
네, 그게 그게 너무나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그러면서 배우면서 또 저희가 또 그 무대를 보면서 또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네, 좀 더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